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인데 봉독을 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을 이제 마태가 인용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를 마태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여호수아 또는 호세아, 근데 이제 헬라식으로 하면 이예수스, 그래서 예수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데, 마태는 예수라는 이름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이런 의미인데, 예수라는 이름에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가 들어있다 이렇게 마태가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인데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무엇으로 또 어떻게 우리와 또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실까? 그런 얘기인데, 성경을 구약, 신약 이렇게 부르잖아요. 구약, 옛계약, 그죠? 신약, 새계약. 그러므로 하나님은 계약으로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런데 그럼 성령으로 우리와 또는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증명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얘기인데요. 보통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 성령이 충만하다 그럴 때 그래서 우리는 나타나는 어떤 현상, 그것을 이제 은사라고 부르죠. 은사로 생각을 하기 쉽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은사가 나타나지 않는 사람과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실까라는 의문이 드는데 과연 그러냐 그러는 거예요. 나타나는 은사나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르게 이해하고 깨달은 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임마누엘이시다. 영으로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약법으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앞에서 진리는 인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으로 만나시는 분이신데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를 포기하시고 인간으로 오셨고 그것도 가난한 자의 아들로 오셨고 가난한 자의 삶을 사셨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이 가난에 대한, 성경에 말하는 가난에 대한 이제 바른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 가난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가난을 단지 물질이 없는 자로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예수님 당시로 돌아가서 가난 또는 가난한 자라는 의미는 죄로 인해 하나님께로부터 심판받았다가는 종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즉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난 또는 가난한 자는 죄의 결과로 그렇게 되었다라고 가르쳤고 믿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런 사회에 가난한 자의 가정에 오신 거예요. 가난한 자를, 가난을 죄의 결과라고 심판의 결과라고 믿고 그렇게 정죄하고 심판하던 사회에 하나님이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다. 그것이 성탄절이다. 그래서 말구 위에 나셨다. 강보에 쌓여 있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이 왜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마태는 예수라는 이름에 그 의미가 들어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죄인으로 낙인 찍혀 살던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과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곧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고 그리고 가난한 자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유대교 율법에 의해 죄인으로 낙인 찍힌 자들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은 놀랍게도 죄인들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셨음을 공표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잔치자리에서 제자들과 맺으신 새 계약 또는 새 계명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아멘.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십팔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도로 가는 성도끼리 미워하고 반목하고 하는 것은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짓을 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반드시 인식을 하면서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표정을 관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은 줄 알았다가 구원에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을 마지막 날에 알게 될 것이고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무서운 결과가 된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그대로 지켜 행했습니다. 옥에 갇힌 자를 대신하여 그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졌고 더 나아가서 대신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대신 노예가 되기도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대신 그리고 대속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살아낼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냐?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Incarnation, 그죠? Incarnation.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로 들어오셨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비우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 이것을 이제 incarnation 이렇게 말하는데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말을 찾자면 이 incarnation이 아닐까, 그죠? 예수님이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말씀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진리는 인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인격이란 언행일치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만 하지 않고 행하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으로 만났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신 삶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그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자지, 말씀은 하는데 말씀에 정반대되는 삶을 살아간다 그러면 입으로는 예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렇게 말할지 몰라도 인격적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는 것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누구를 말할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를 제자라고 말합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대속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제자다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지고 가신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는 삶을 살아가는 자, 그들이 제자다. 그런 제자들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말씀한다 이러는 거예요. 예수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자신의 몸을 세상을 구원할 속죄양으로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약을 파기한 결과 세상 구원의 길이 끊어졌을 때에 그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고 세상을 구원할 새롭고 산 길을 열어놓으시기 위해 친히 사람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시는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친히 몸으로 감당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은 자신을 철저히 낮추신 데서 사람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을 보여주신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고자 하는 교회와 성도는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가신 대속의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세상을 죄와 멸망에서 살려내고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즐기고 그런 먹고 마시고 하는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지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는 그런 날로 보내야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온 세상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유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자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죄사함 받고 구원의 일을 새롭고 산 길이 열렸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할 구원 공동체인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기 때문에 성탄절을 기리고 축하하고 축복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성탄 예배로 드리는 우리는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따라 갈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합니다. 비록 현실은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 적은 무리가 가는 길이 되었지만 그러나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될 때까지 묵묵히 그 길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좁고 협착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 주님의 은혜로 좁은 길이 넓은 길로 변화되어 있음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이 선진들의 증거를 따라서 지금은 좁은 길로 보이지만 넓은 길이 될 때까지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